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스무 번째 날인 삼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예수함께 사순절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에서 만든 부활절 맞이 묵상집으로 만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조용한 시간을 내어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깨닫기 원합니다. 개인적으로 묵상한 내용이나 느낌을 유튜브 댓글로 올려주십시오. 서로 소통하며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천천히 두 번 읽겠습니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데리고 나와서 리토스트론이라고 부르는 재판석에 앉았다. 리토스트론은 히브리 말로 가바다인데 돌을 박은 자리라는 뜻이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데리고 나와서 리토스트론이라고 부르는 재판석에 앉았다. 리토스트론은 히브리 말로 가바다인데 돌을 박은 자리라는 뜻이다. 아멘. 이제 묵상 자료의 내용을 읽습니다. 오늘 내용의 제목은 리토스트론, 돌을 박은 자리입니다. 돌을 박은 자리라는 뜻의 리토스트론, 재판석 리토스트론은 기억해야 할 자리입니다. 이 돌 재판석 위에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비정하게 넘겨줍니다. 봄 햇살을 받은 대지에 뿌리를 박은 자리라는 뜻의 에리조메노이와 상반되는 돌을 박은 재판석엔 살림이 아닌 죽임의 냄새가 머물러 있습니다. 사도신경의 재판관이자 로마 총독 빌, 본디오 빌라도 이름을 집어넣은 이유는 동시대를 산 역사적 실존 인물인 예수님을 확인함이기도 하지만 십자가 처형이 매우 부당한 판결이며 사법살인임을 기억하고자 함도 있을 겁니다. 무법적 검찰 권력을 비롯 사법부 전반까지 개혁의 과제는 차고도 넘칩니다. 브라질 민주주의의 퇴보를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 민주주의 위기는 흡사 우리나라 현대사를 보고 있는 듯합니다. 무능한 전, 정치인들로 인해 정치가 실종되자 기득권층, 검사, 법관, 군부, 재벌이 판을 흔들고 이익을 공유하죠.
무엇보다 부패한 사법부는 물신 숭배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잘못된 기소와 판결들로 억울한 이들이 속출합니다. 예수님은 제자 시몬에게 밑돌 반석이 되라고 베드로란 이름을 안겨주셨습니다. 무전유죄의 재판석 돌자리가 아니라 반석 같은 사람 위에 공동체를 세우겠다 하신 겁니다. 사람이 먼저여야지 사람이 먼지가 되어선 안 됩니다. 민심이 천심, 사람은 하늘입니다. 기도 마중물입니다. 주님, 생명이 생명답게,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이 땅에 정의를 주십시오. 아멘. 이 짧은 기도를 마중물로 삼아서 더 깊은 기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